총리를 역임하셨죠. 황교안 전 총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마음이 대단하신 것 같으시더라고요. 요즘에 유튜브 활동도 너무 하셔가지고 제가 많이 이렇게 유튜브를 뵙고 있습니다. 예. 자, 전국 대학 총장협의회 회장이십니다. 송호대학교 정창덕 총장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오늘 이 행사의 주최자이시죠. 주식회사 포엠코코리아 전현풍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그 축복 기도해 주셨죠. 성안교회 장학봉 목사님 모셨고요. 네, 원래 탤런트셨다가 지금 이제 목회 활동 중이시죠. 저는 저희 아버님이랑 너무 닮으셔가지고 항상 좋아하는데 임동진 목사님. 네, 저희 아버님이랑 너무 닮으셨어요. 네. 자, 그리고 미스 월드 코리아 회장이십니다. 박정아님도 함께하고 계시죠. 웨슬리 퀘스트의 대표십니다. 정종석 회계사님 함께하고 계시고요. 한양대학.